14세기 후반 고려 말 혼란기를 틈타 왜구의 침략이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조선 건국 이후 새로운 왕조는 왜구 격퇴라는 절실한 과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관음포 대첩은 조선 해군의 위대한 승리를 알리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관음포는 오늘날의 전라남도 강진만 일대에 위치한 곳으로 당시 왜구 격퇴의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이곳에서 조선 해군의 강력함을 전 세계에 알린 역사적인 전투 관음포 대첩이 벌어졌습니다. 관음포 대첩의 주역은 바로 정지 장군이었습니다. 그는 최무선의 획기적인 화포 기술을 계승하여 강력한 화력을 갖춘 함대를 지휘했습니다. 정지 장군은 왜구의 침략 징후를 미리 파악하고 관음포 해역에 매복하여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1383년 왜구의 대규모 선단이 관음포로 진입했습니다. 정지 장군은 기다렸다는 듯이 매복해 있던 조선 수군에게 공격 명령을 내렸습니다. 화포는 불을 뿜으며 맹렬한 공격을 가했고 왜구의 배는 불길에 휩싸여 침몰하거나 파괴되었습니다. 조선 수군은 압도적인 화력을 바탕으로 왜구를 격파하며 관음포 해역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관음포 대첩은 단순한 전투의 승리를 넘어 조선 수군의 뛰어난 전략과 막강한 해상 방어 능력을 전 세계에 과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지 장군의 뛰어난 지략과 최무선으로부터 이어진 화포 기술의 결합은 왜구 격퇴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전투는 조선이 해상 강국으로 발돋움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되었으며 이후 조선의 해상 방어 체계를 더욱 강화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관음포 대첩은 조선의 역사뿐 아니라 동아시아 해상 전투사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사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